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딜러 황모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차량을 보여드릴 거냐, 진짜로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바로 신차가는 오천칠백만 원에 해당했던 이 뒤에 있는 G 팔십 차량입니다. 자, 지금 선루프 저희들 시리즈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탄의 시리즈인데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흰색의 차량, 그리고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가장 인기 있는 차량으로서 소개시켜 드릴 텐데 정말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추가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아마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차량이라는 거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러 가지 기능들, 그리고 네, 들어가 있는 옵션들 이런 거 생각하시면서 아마 비교해 보실 것들 비교해 보시고, 그리고 양심카에서 단독으로 가져오는 양심카만의 매물이라는 것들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선루프 이 탄 어떤 차량인지 영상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 차량 한번 유심하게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옵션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럼 외판부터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요, 이천십칠 년 등록의 럭셔리 차량입니다. 자, 럭셔리지만 기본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삼천삼백 씨씨의 엔진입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색상도 화이트 펄 색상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다 들어가 있는 굉장히 좋은 모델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들이 기존에 계속 영상을 찍어드리는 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빨리빨리 판매되는 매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바로 구매하시면 좋겠고요. 자, 럭셔리 차량이지만 정말 특이한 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앞쪽에 지금 제네시스 센스팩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그래서 추가 옵션만 거의 뭐 천만 원 정도가 들어가 있는 차량 같은데, 그래서 이 차량 제가 진짜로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차량의 모습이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외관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교환 같은 경우는 휀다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은 아시죠? 큰 교환이 아니기 때문에 운행하거나 차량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라는 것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또 진단평가사니까요. 자, 그리고 휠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깨끗하게, 이 휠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휠은 안쪽으로 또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외, 외부에 뭐 이렇게 평행 주차를 하시거나 주차를 하실 때 뭐 걸거침 없이 그냥 사용하실 수 있다는 부분들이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올라오자마자 제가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바로 이렇게 늦은 시간이지만 이렇게 영상을 찍어드리는 부분이고요. 지금 외판 상태, 그리고 삼 점 삼, 그리고 럭셔리, 그리고 보이시다시피 뭐 G 팔십이 가질 수 있는 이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라인은 정말 일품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요, 또 사륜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륜이 들어가 있는데 요 비용도 이백오십만 원 들어가는 거 아시죠? 그래서 그냥 단순 사륜이 아니라 H트랙 전자식으로 이 구동 배분을 주는 느낌을 통해서 어, 정말 승, 승차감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네, 독특하고 그리고 굉장히 안정적인 주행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좀 세팅을 좀 해주는 똑똑한 사륜의 기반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넓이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아시죠? G 팔십 같은 경우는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또 넓고, 그리고 언제든지 사용하실 수 있는 제네시스의 품격이 있는 차량, 그리고 이 패밀리 세단으로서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흰색이라서 그런지 특히나 더 안쪽에 실내나 트렁크 실내가 굉장히 돋보이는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계속 연속으로 말씀을 드리다시피 흥분된 상태를 금치를 못하는 게 이 흰색 차량은 진짜로 구하기 힘든 매물이라는 것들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라이트, 라이트도 G 팔십을 대변하는 그 모습 중에 하나인데, 이 리어 램프 자체도 굉장히 예쁘게, 그리고 이 길게 쭉 뻗어져 있는 느낌, 그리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 느낌 자체가 제네시스 G 팔십을 네, 설명하기에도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멀리서 보아도 예쁘고 가까이 가서 예, 보아도 예쁜 이 흰 색상의 차량, 그리고 너무나 기다리셨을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겠는데, 이런 옵션 조합들 가지고 있는 차량들 지금 몇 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양심카에서 또 네, 힘내서 이렇게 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제가 들어가는 옵션들이나 실내 모습들은 이렇게 영상으로 다 담아 드릴 테니까 이 흰색의 느낌을 그대로 한번 보시고요. 빨리 연락 주셔야 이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깨끗한 차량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은 신차가가 무려 오천칠백이었습니다. 이 중고차로 럭셔리를 구매하시는데 럭셔리 신차가가 이렇게 되는 차량은 아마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제네시스답게 이렇게 옵션들은 다 함께 들어가 있는 부분들, 이거는 럭셔리나 뭐 프리미엄 럭셔리나 상관할 것 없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앞쪽에는 버튼들 하나도 빠짐없이 다 들어가 있고요. 차선 유지, 뭐 전, 뭐 트렁크, 그리고 측후방 센서까지 함께 다 들어가 있는 모습들이 이렇게 여실히 또 드러나게 됩니다. 시트는 뭐 베이지를 가져오고 싶지만 베이지는 너무 흔치 않은 매물이기 때문에 이 검정 매물로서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는 거 설명을 드리겠고요. 안쪽에 타서 제가 실내 설명들 그리고 키로수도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십이만 오천칠백입니다. 보증기간이 지났지만 아시죠? 이 보증기간은 물론 한 번만 들어가실 수 있다면 서비스 받으실 수 있는 품목들 굉장히 많고요. 이 차량은 또 이런 것들 다 챙기고 난 다음에 저희들이 매입을 해온 차량이라는 거 계속해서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가 가지고 있는 이 로직, 그리고 이 프레임 자체를 설명할 수 있는 이 T자형의 모습 자체가 굉장히 또 예쁘게, 그리고 아직까지도 세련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떨어지는 이 육각 모양의 느낌, 그리고 사다리꼴의 모양들이 계속 이어지면서 이 소재감들을 사용한 게 굉장히 고급차다라는 것들이 한 번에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여기 무선 충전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럭셔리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옵션들도 꽤나 챙겨놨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핸들에서는 앞쪽에 센, 그 스마트 센스, 제네시스 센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선 유지, 차간격 유지, 그리고 차선 유지도 함께 들어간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블루링크는 뭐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럭셔리인데 이렇게 에이치유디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에이치유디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을 챙겼다. 그러면 진짜 전 차주분께서 이 차량을 기다리고 기다리셔가지고 내가 추가적으로 넣을 수 있는 옵션들은 다 챙겨서 구매를 하셨다라는 것들이 눈에 드러나는 부분이고요. 옵션을 통해서만 이런 것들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 부분들입니다. 흰색에 저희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쪽에 시트는 검정색이라 다소 조금 밋밋할 수는 있겠지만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가져다주는 느낌은 굉장히 광활하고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선루프까지 챙기면서 흰색 차량이다 그러면 그냥 여지없이 구매를 하셔야 되는 차량이라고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고요. 아, 하지만 이 차량은 럭셔리입니다. 럭셔리라서 어, around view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굉장히 선명한 네, 화질의 카메라가 뒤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차피 에이치유디, 아, 해, 어, around view 같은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 카메라를 기반으로 여러 가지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들 들어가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메뉴나 이런 것들 보시면 홈 프로젝션, 휴대폰과 연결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다 기능 부분들도 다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게 이 차량의 모습입니다. 자, 반대쪽의 시트 형상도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들인데요. 제네시스 차량은 자고로 어쨌든 누구한테 보여지든 실제로 타고 다니시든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시트의 감들, 그리고 넓게 퍼져 있는 이 시트의 느낌이 남녀노소 체구할 것 없이 다 이렇게 받아주는 느낌을 가지고 있다는 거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손이 닿는, 팔꿈치가 가장 많이 닿는 armrest도 깨끗하게 사용이 되고요. 뭐 당연히 뭐 통풍 열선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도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추운 겨울날이 다가오는 대비해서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얀 설원 같은 이 차량 뒷좌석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은 뭐 럭셔리 모델답게 사실은 조금은 심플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뒷좌석에 있는 이런 발판들도 지금 저희들이 클리닝을 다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를 해놓은 모습들 영상에서 다 드러나실 거고요. 자, 패밀리 세단답지, 패밀리 세단답게 뭐 실내 공간 자체는 지팔십에서는 너무나 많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의 실내 모습들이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일단 한번 타보시게 되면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주는 개방감 자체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래서 이 앞쪽에 있는 유리창이 두 개로 겹쳐서 이렇게 시꺼멓게 나오겠지만 이렇게 개방감 있는 실내, 그리고 지금 틴팅되어 있는 이 느낌 자체를 통해서 개방감은 있지만 또한 햇빛이 들어오는 조사들 좀 편광 필름 같은 느낌으로 막아주는 느낌 자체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고요. 그리고 앞좌석을 조절하실 수 있는 walk-in 시트가 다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용을 해보실 수 있는 이 편의 기능까지도 이 뒷좌석 제네시스 지팔십이기 때문에 그냥 기본으로 다 달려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는 뭐 당연히 뭐 이 럭셔리에서 가질 수 있는 옵션들, 그리고 제네시스 G80이 가지는 옵션들은 기본적으로 다 품고 있다는 거 보여지고요. 사실 흰색의 파선이라고 하면은 어, 누구든 피해갈 수 없는 정말 마성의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힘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빨리 연락 주셔도 되고요. 저희들 가격이나 이런 부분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수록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정말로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저는 설명을 네, 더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정말로 많은 옵션들이 챙겨져 있는 G80이라는 것들 강조를 또 드려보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차량은 어, 모르겠습니다. 또 다시 언제 가져올지 모르겠으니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이 시리즈 이 탄이 나갈 때 바로 연락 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들 시리즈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G80 선루프 있는 거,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거 기다리시는 분들은 어, 삼 탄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니까 이 흰 차량을 그지 기다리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들 일 주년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 어, 말씀을 드렸다시피 굉장히 부끄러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그냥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편안하게 이용을 해보시고, 그리고 어떠한 차량을 구매하실지도 같이 저희들이랑 결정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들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십칠 년식의 럭셔리, 그리고 신차 가격은 오천칠백만 원 가까이 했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판매하는 가격 이천구백사십만 원, 이천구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의 프리미엄, 그리고 가질 수 없는 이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함께 다 들고 있는 이 차량 판매하도록 할 테니까 양심카의 단독 매물 연락 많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들 구독과 좋아요 지금 계속 많이 눌러주고 계신데 조금만 더 부탁을 드리면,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이런 좋은 차량들이 더 빠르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혹여나 내가 맞지 않는 차량이다 하더라도 더 좋은 사람들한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항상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도와주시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딜러 황윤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